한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브랜드, 아니 끌고 있는 브랜드 Stone island가 사실 C P Company의 염색, 원단 실험에서 소위 실패한 실험 결과물에서 나온 브랜드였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? 이태리 고급 원단을 사용해 실험적인 염색 방법으로 의류를 만들던 C P Company의 수장 마시모 오스티는 브랜드가 차차 자리 잡혀가자 원단도 실험적으로 개발하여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다 캔버스로 짜여진 군용 방수포 원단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, 네 맞습니다. 아니 뭐가 맞아. 아, 어쨌든 우리가 잘 아는 신발 브랜드의 그 캔버스, 유화를 그릴 때 쓰는 그 캔버스와 같은 짜임의 원단입니다. 그는 면으로 제작된 이 원단에 색소가 첨가된 레진을 스며들게 하여 양면이 대비되는 두 색상으로 각각 염색시켰습니다. 그로 인해서 세탁을 하면 자연스럽게 염색이 빠져 빈티지하게 색이 탈색되는 원단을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. 그 특징을 원단의 장점으로 본 마시모 오스티는 그 원단으로 제작한 의류를 C P Company에 처음 내놓았는데, 그 옷을 산 소비자들은 세탁을 하면 변색되는 안 좋은 원단이라며 매장에 찾아와 있는 욕 없는 욕 난리를 피우며 환불을 요청했습니다. 그걸 본 마시모 오스티는 씨발 좆됐다 라고 생각하고 말았다면 지금의 부모님들의 등골이 조금은 덜 휘었겠죠. 실제로는
이탈리아 고급 원단만 쓰는 C P Company의 고객들은 이런 소재를 이해하지 못하는구나. Ho capito molto bene.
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. 그는 이 원단이 시장에서 분명히 먹힐 것이라며 확신을 갖고 그 원단만을 위한 bespoke 브랜드, 맞춤 생산 브랜드를 설립합니다. 그 원단이 바로 텔라스텔라이며 그 브랜드가 바로 Stone island입니다. 이 원단을 기점으로 Stone island는 C P Company보다 조금 더 도전적으로 다양한 원단들을 시도하는 브랜드가 되었는데요. 이탈리아 urban 스포츠 브랜드 C P Company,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Stone island, 그리고 그 두 브랜드의 창시자 마시모 오스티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